안녕하세요. 양봉업자입니다. 오늘은 좀 시황을 간단하게 짚어보려고 영상을 찍게 됐고요. 한번 간단하게 보겠습니다. 일단 나스닥 차트 같은 경우를 보면 일단 지금 쌍바닥 자리를 찍고 지금 올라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제 이 이평이, 이 밴드가 20주 이평인데 일단 20주 이평에서 매수세가 들어왔고 지금 저점을 높인 쌍바닥을 찍으면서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저점 높이면서 가고 있죠. 상당히 아직까지 흐름이 나쁘지 않다라고 보고는 있는데, 제가 이제 미장 종목을 적극적으로 매매를 안 하고 있는 이유는 제가 지금 금포트만 갖고 있잖아요. 얘가 사실 뭔가 올라갈 것 같긴 한데 그렇다고 매수를 잡기엔 뭔가 좀 애매해요. 왜냐면 딱 이 차트를 보면 지금 이렇게 channeling을 했잖아요. 제가 channeling 했죠. 그리고 채널 위에서 트랩이 나오고 아래에서 트랩이 나오고 이렇게 회복하는 과정 중에 있을 때, 이 과정에 있을 때 사실 여기서 바로 치고 올라갔으면 완벽하게 예쁜 패턴인데 여기서 이탈을 하면서 제가 잠시나마 여기서 숏각을 좀 봤었죠. 이거 이탈하는 무빙 보고 그래서 숏을 보다가 지금 다시 또 반등이 나오고 있는 상태인데요. 여기서 이제 이 추세를 복귀를 해주냐 못 해주냐의 갈림길에 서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또 고점 고점끼리 이어서 밴드 추세선을 그려보면 딱 또 중첩자리가 이 자리예요. 나스닥 선물 기준으로 25,700포인트 정도. 그래서 이 자리를 장악을 못 해주면 다시 한 번 더 빠지면서 삼중바닥을 보러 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지금 자리에서 뭔가 롱각을 보기에는 좀 부담스럽고요. 그리고 차트 이론 중에 이제 추세선이 이렇게 그려지잖아요. 1차, 1차, 2차, 그리고 3차. 그래서 세 번째에서 만약에 돌파가 나와요. 그래서 돌파가 나와도 이렇게 구라일 확률이 높습니다. 세 번째에서 뚫는 거는. 그래서 적어도 세 번째에서 구라가 나오고 찐 돌파는 이제 네 번째에서 나오기 때문에 지금 자리에서 돌파롱을 들어가기에는 좀 마음에 안 든다. 일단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에센피 500 같은 경우에는 일단 나스닥보다 차트가 엄청 좋습니다. 왜냐면 나스닥은 일단 고점을 계속해서 이렇게 낮추고 있는 게 확연하게 보이죠. 고점을 계속 이렇게 낮추고 있는데 에센피 500 같은 경우에는 고점이 낮아지잖아요. 종가 기준으로는 저번에 높였고 이번에도 그 근접해 있거든요. 그래서 오히려 이런 차트 같은 경우에는 시간봉으로 봤을 때는 cup and handle의 가능성이 더 보이죠. 그래서 나스닥은 그렇게 막 좋아 보이진 않지만, 안 좋아 보인다기보다는 좀 껄끄러운 게 있지만 에센피 500은 상당히 차트가 좋다. 이건 눌러도 이제 갈 차트가 만들어졌기 때문에 에센피 500은 나쁘지 않다라고 보고 있고요. 그럼 여기서 주봉을 제가 한번 켜볼게요. 주봉에 제가 이제 최근에 공유드렸던 추세지표를 켜보면 이제 제가 한 600일 정도 상승량이 나온다 했어요. 주봉이 지표를 이탈했다가 회복을 하면 여기서도 이탈로 회복했을 때 롱장이 얼마나 나왔냐면 에센피 500 같은 경우에는 420일, 그 다음에 롱장은 480일. 그럼 이번에 만약에 롱장이 지금 올라가고 있는 게 175일 올라가거든요. 그럼 여기에서 아직 200일 정도나 상승할 여력이 남아있는데 여기서 저항을 받고 다시 나락을 가냐, 이 확률보다는 저항을 알아서 언젠가 비비다가 뚫는 확률이 더 높겠죠. 뚫으면서 다시 대세 상승장이 나오는. 그래서 우선은 미장 같은 경우에는 뭐 눌림 롱 계속 봐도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20년 같은 경우에도 아니죠. 이때 2016년 같은 경우에도 회복을 하고 거의 430일 정도 또 롱장이 나왔죠. 그래서 아직 미장은 무너질 자리는 아니다라고 차트적으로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VIX 같은 경우를 보면 VIX 차트를 한번 볼게요. VIX가 지금 14인가 그런가요? 네, 14 지금 전저점 이탈해서 14 정도 있는데 이 정도 자리에서는 일단 VIX 기준으로 좀 저점이에요. 그래서 진짜 막 대불장 전고점을 지금 이제 돌파하면서 불장이 온다고 하면 VIX 기준으로 한 12 정도까지는 빠질 여력이 있긴 하지만 지금 자리는 이제 어떠한 악재가 터지면 언제든지 이제 VIX가 튀어오를 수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적극적으로 롱 베팅을 하기보다는 손절가 타이트하게 잡고 매매를 롱각을 봐야 되고요. 그리고 사실 24부터 12 이 범위 안에서는 그냥 VIX를 분할 매수를 하면 사실 탈출 자리는 줘요. 적어도 이제 손실을 보기가 어려운 구간이거든요. 14부터 12에서 분할 매수를 때리면. 근데 물론 2배 레버리지로 때리면 안 되고 1배로 때려야 이제 탈출이 가능하겠죠. 그래서 역사적으로 10에서 14에서 분할 매수를 했을 때 잃기가 더 어렵다. 이런 자리에 VIX가 있기 때문에 헤지는 계속 들고 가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일단 그래서 미장 자리가 애매하기 때문에 저는 계속해서 이제 금 롱을 보고 있는 거고요. 아마 이제 제가 막 그렇게 뛰어난 트레이더는 아니잖아요. 근데 저도 이제 미장이, 저 같은 사람도 미장이 애매하다고 판단을 할 정도면 저보다 더 위에 있는 스마트 머니들은 더 이렇게 배팅을 하기 무서워하겠죠. 그래서 저는 금 시세가 이거를 반영을 해서 계속해서 신고가를 뚫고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 같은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아서. 그래서 금 시세 같은 경우에는 제가 언급드리고 나서 여기서 말씀을 드리고 이제 계속 한 4% 정도 상승이 나오고 있는 상태인데, 제 기준이 뭐였죠? 이 고점과 고점을 높이고 있는 이 노란색 추세선을 일봉 종가로 뚫어주면 이제 폭등이 나올 차트가 만들어진다. 그럼 4700까지는 빠르게 갈 수 있다라는 게 제 관점이었잖아요. 그래서 일단은 일봉 캔들 하나로 장악을 해줬기 때문에 뭐 2, 3일 정도는 더 장악을 해주는지 지켜봐야겠지만 4700까지 이제 다이렉트로 올라갈 수 있는 흐름이 만들어지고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렇게 보이죠? 이렇게 보시면 고점과 고점을 높이는 차트 또 예시 한번 들어주면 여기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고점 고점 높이는 거 뚫고 뚫으니까 이제 급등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단기간에 한 13%, 12%까지 확 오르거든요. 그래서 지금 자리도 여기 세 번 봐봐요. 1차, 2차, 그 3차에서 페이크 한번 나왔죠. 페이크 나오고 이제 네 번째로 뚫는 자리이기 때문에 찐 돌파일 확률이 높고 여기서 이제 고각으로 올리는 상승이 나올 확률이 높다. 그럼 4700까지는 무난하고 이제 예전에 제가 금 5000불 간다라는 영상에서 언급드린 대로 그 다음 목표치인 5500불 이 cup handle, 역해숄 패턴의 1목표치 2600, 2목표치 3400, 3목표치 4300, 그 이후에 이제 5500짜리를 향해서 갈 확률이 매우 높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사실 지금 금 시간봉 차트로 보면 좀 차트가 어지럽죠. 왜냐면 어제 고점 대비해서 1.4% 뺐다가 오늘 오전에 2%나 땡겼다가 지금 다시 1.2% 뺐다가 막 이러면서 패턴을 어지럽게 만들고 있는데, 사실 여기서 이렇게 패턴 다시 이렇게 노란색 추세 안으로 들어간다 하더라도 저는 일단 지금 계절성이 발동이 됐거든요. 왜냐면 12월 중순부터 2월까지 금이 올라가는 계절성이 있는데 12월 중순부터 일단 올라가는 파동이 확인이 됐고 전고점 돌파를 했고, 그리고 제 추세 지표, 돌파 매매 추세 지표도 뚫었기 때문에 지금 계절성 수급까지 더해져가지고 적어도 이제 1월 말까지 2월까지는 상승할 여력이 많이 남아있는 상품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 수급에 의해서 그냥 어떻게 해서든 계속 밀어올리는 흐름이 나올 것 같습니다. 완전 차트가 망가지지 않는 한. 그래서 금 같은 경우에는 계속 적극적으로 관심을 가지셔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보조지표를 또 추가적으로 보면 이제 또 금 하락을 보는 분들은 이제 이 상승을 시원치 않게 보고 하락 divergence가 걸렸다고 이제 주장을 아마 안 보더라도 할 거예요. 하락 divergence 걸렸다고. 그래서 이게 지표상으로 이게 RSI거든요. RSI 지표를 보면 뭐 지표는 낮아지고 고점 올라갔으니까 하락 divergence라고 볼 수는 있지만, 사실 하락 divergence는 이 과열권에 이 80 이상 과열권에서 보는 게 아니라 하단은 그러니까 왼쪽 봉우리는 80 이상에 있더라도 오른쪽 봉우리는 80 이하에서 이제 걸리는 거를 정석적인 하락 divergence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일단 일봉이 과열권으로 충분히 들어가 줬기 때문에 하락 divergence라고 보는 거는 좀 말이 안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주봉 같은 경우에도 지금 다 과열권에 머물러 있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상방 가능성이 열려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금의 대체 상품인 저는 GDX를 투자를 하고 있죠. GDX 같은 경우에는 일단 이거 다 지우고, 지금 역사적 신고가를 얘는 이제 뚫었어요. 그러니까 얘는 2011년 11월에 2011년 9월에 이제 역사적 그 고점을 찍고 쫙 빠지다가 지금 쌍바닥을 찍고 저점 높인 쌍바닥 패턴을 만들면서 넥라인을 돌파를 했죠.
25년 9월에 얘는 이제 역사적 신고가를 뚫었거든요. 그래서 오히려 올라갈 룸이 얘는 더 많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금보다 더 시세가 폭발적으로 나올 수가 있다고 보고 있고요. 단기적으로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일단 중첩 저항 자리가 이 자리였죠. 88불. 지금 피보나치 다 중첩돼 있던 자리가 88불대였는데 이거를 이제 그저께 갭으로 뚫어주고 어제 지지 candle까지 retest까지 끝났습니다. 그러면 사실 이제 오늘 캔들에서 이 꼬리를 채우는 음봉이 나오고 양봉이 나올 수도 있긴 한데, 아무튼 이 88불을 지키는 선에서 이제 캔들이 지지가 만들어지면 다시 한 번 더 이제 쭉쭉쭉 치고 올라가는 흐름이 만들어질 수 있다라고 보고 있고요. 일단 단기적인 목표가는 104불 정도를 보고 있습니다. 104불을 현재가 기준으로 간다고 치면 한 15% 상승이고, 이거 3배 레버리지 치면 한 45% 정도 수익률, 기대 수익률이 있습니다. 우선 이렇게 보고 있고요. 일단 실버 같은 경우에를 보면 실버는 이제 제가 여기서 공유드렸죠. 이 cup handle 만들어지는 거, 이 돌파 캔들 확인하고 나서 추세지표 뚫는 거 보고 이제 공유를 드렸는데, 저는 67불까지가 제 이제 타겟가였어요. 이 1자리 보이시죠? 67불이 제 타겟가였고 이제 더 올라가는 거는 이제 신경을 안 쓰고 있습니다. 사실 은 같은 경우에는 이제 폭등이 너무 계속 나와가지고 얘는 이제 사긴 좀 늦었어요. 사실 얘 살 거면 이제 금을 사야 된다고 보고 있고, 왜 금을 사야 되냐? 이제 금은 비율이라는 게 있거든요. 골드, 실버, 금은비 차트를 제가 한번 또 보면 이제 얘가 장기 추세가 무너졌거든요. 2011년부터 쭉 이어져 오던 상승 추세가 지금 무너지면서 은 폭등이 나오고 있는데, 이제 어느 정도? 한 65불 정도? 그러니까 이 금은비 차트 기준으로 65 정도에서는 이제 금, 이제 65에서 이 55 이 자리에서는 이제 은에서 금으로 갈아타야 되는 자리라고 보고 있습니다. 왜냐면 차트상으로 이게 V자로 쭉 빠질 수가 없어요. 이렇게 반등을 주면서 빠지거든요. 이렇게 반등 주고 이렇게 빠지고, 그럼 적어도 55에서 65 이 금은비 사이에서는 또 반등을 주면서 금으로 수급이 쏠릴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래서 은보다는 이제는 금에 관심을 가지셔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또 개별주 잠깐 보면 일단 오라클 같은 경우에는 흐름은 나쁘지 않아요. 딱 divergence 걸렸고 딱 이 패턴이에요. 제가 좋아하는 게 과매도에서 RSI 왼쪽 바닥 만들고, 그리고 과매도 위에서 이제 오른쪽 바닥을 만드는, 이게 딱 정석적인 divergence거든요. 거기에 이제 제가 어제 thread에 공유드렸던 게 533 stochastic이 과매도에서 과열권 직행하면 이제 눌러도 한 파동 쏠 확률이 높다, 이런 패턴을 공유를 드렸는데, 일단은 이제 402평을 이탈하는 트랩 패턴이 나오고 눌렸고 과열권 직행했고, 그러면 눌렸또 이제 튀어오르는 흐름이 나올 확률이 높다. 오라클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보고 있고요. 이제 엔비디아 같은 경우에는 얘도 이제 과매도에서 과매수로 직행하는 힘이 찍혔죠. 그래서 얘도 이제 적극적으로 다시 롱을 봐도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일단 제가 이 엔비디아 같은 경우에는 이 해숄 패턴이 이제 완성이 된 걸 보고 여기서 숏을 쳤었죠. 이 자리에서. 그래서 여기서 익절이 나갔는데 이걸 다시 말아올리는 흐름이 나왔거든요. 그러면 이걸 해숄인 척하면서 다시 올렸기 때문에 오히려 트랩이 강하게 갈렸습니다. 얘는.
트랩이 해숄인 척하는 쌍바닥 패턴이 만들어졌죠. 그럼 이런 경우에는 물량을 털었기 때문에 더 탄력적으로 주가가 움직일 수가 있고요. 여전히 이러면 사이클이 안 끝났다고 판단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팔란티어 같은 경우에는 190불, 이 왼쪽 고점 자리가 이제 여기서 역해숄이, 아니, 해숄 가능성이 있는 자리를 지금 뚫었거든요. 그럼 190불 밑으로 내려오는 게 아니면 얘는 계속 전고점을 뚫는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얘는 190불을 타겟으로 보면 되고, TSMC 같은 경우에도 1차, 2차, 3차에서 페이크 나오고 이제 4차로 뚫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흰색 추세선, 제가 미리 그려둔 흰색 추세선이랑 이제 이 빨간색, 노란색 이평을 기준으로, 아니, 빨간색 이제 22평을 기준으로 트레이딩을 보면 될 것 같고요. 브로드컴 같은 경우에도 이제 위에서 트랩이 나오고 아래에서 트랩이 나오면서 지금 장악 캔들이 나왔거든요. 그래서 이 채널이랑 이게 100주랑 100일이랑 그 120일 이평이거든요. 회색이 이 이평들 기준으로 채널이랑 매매를 각을 보면 됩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근데 이제 브로드컴 같은 경우에는 사실 이게 좀 애매해요. 이 308불 갭짜리. 이 갭을 다 안 채워가지고 제 기준에서는 뭔가 좀 찝찝한 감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AMD는 사실 좀 막 그렇게 완전 좋아 보이진 않고요. 일단 이 음봉을 장악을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음봉의 시가를. 그래서 단기적으로 이 추세를 넘겨주고 눌릴 때 봐야 될 것 같고요. 메타 같은 경우에는 이 노란색 200일 이평이에요. 200일 이평을 적어도 위에 이제 장악을 해주는 흐름이 나온다면 이 꼬리랑 이제 120, 100 이평을 따로 이제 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이 기준으로 트레이딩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기준으로는 제 기준에 부합을 하진 않고요. 구글은 상당히 차트가 뭐 좋은 종목 중에 하나죠. 왜냐하면 일봉상으로 이제 제 추세 지표 위에 계속 있고 주봉상으로도 계속 위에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얘는 타겟 프라이스가 한 380불 정도 됩니다. 전고점 돌파할 때. 그래서 얘는 이제 이 단기적으로 하락 추세가 있죠. 이 하락 추세 돌파하는 캔들에 이제 돌파 매매를 각을 볼 수가 있고요. 테슬라 같은 경우에는 사실 이제 저번에도 계속 말씀드리고 있는데 얘는 월봉에도 추세 지표 위에 있고 흰색 선, 주봉도 흰색 지표 위에 있고 일봉도 위에 있어요. 이러면 이제 매매 전략을 어떻게 짜냐, 테슬라 같은 경우에 내가 매매를 좀 타이트하게 비중 때리고 싶다, 타이트하게 잡고, 그러면 이 일봉 추세선을 손절가로 잡고 이탈하면 손절하는 걸로 잡고 비중 배팅을 여기서 들어갈 수가 있고요. 나는 만약에 테슬라입니다. 좀 길게 보고 싶다. 그러면 이제 주봉 이 흰색 지표 이탈을 기준으로 매매 가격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흰색 지표랑 뭐가 겹치냐? 이 20주 이평, 20주 이평은 겹치잖아요. 얘가 만약에 이탈을 한다는 거는 20주 이평을 이탈하는 거고 20주 이평을 이탈하는 거는 상승 추세가 끝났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결국에는 지표는 다 하나로 통합니다. 아무튼 이제 길게 보실 분들은 이 주봉 지표를 기준으로 계속 모아가시면 되고요.
사실 이거 역해쇼를 만들고 있는 과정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테슬라는 어차피 올라갈 것 같긴 해요. 그래서 일봉으로 얘 막 흰색 지표 이탈했다고 손절을 타이트하게 잡기보다는 저는 뭔가 느긋하게 계속 모아가다 보면, 이렇게 모아가다 보면 알아서 변동 있다가 이렇게 쏘지 않을까. 결국에는 570불을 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사실 테슬라 차트는 너무 좋아가지고 좋아 보이고요. 제 생각에 지금 포트는 이제 미국 주식 종목 좋은 거 몇 개랑 제가 추세 지표 넣어드렸잖아요. 이 추세 지표 위에 있는 종목들 몇 개랑 이제 금을 적립식 매수 계속 들어가면 사이클 다 먹을 수 있을 것 같다. 이런 게 제 생각입니다. 비트도 한번 볼까요? 비트. 얘는 계속 빠져. 올라갈 듯 말 듯 하다가. 근데 비트 같은 경우를 보면 얘는 일단 20일, 이 빨간색이 21평인데 이걸 일단 장악을 해줘야 뭘 상승 추세를 논할 수가 있을 것 같은데 계속 22평에서 저항받고 빠지고 있어서 좀 애매하긴 하거든요. 빠지면 만약에 여기서 100주 이평을 이탈을 하게 되면 85K 이탈하면 전저점 이탈 가능성이 열리면서 77개까지 뭔가 빠질 것 같고, 롱각을 보려면 일단은 다시 22평을 회복을 해주는 흐름이 나와야 됩니다. 비트 같은 경우엔. 그리고 이더리움 차트를 보면 일단 이평 꼬라지가 상당히 막 좋진 않죠. 왜냐면 다 지금 우하향 중이고 이평들 추세 지표도 밑에 있고 다 우하향 중이고 지금 데드 크로스 나려고 하고, 사실 뭐 이 데크 날 때 데크 반등을 또 노릴 수가 있어요. 근데 이런 거는 좀 낙주 매매, 타점 매매로 들어가야 되고, 제가 하나 꿀팁을 좀 드릴게요. 이게 비트 사이클 저점을 어떻게 잡냐면 비트 차트를 골드랑 나눠요. 이 비트 차트를 골드로 나누면 어떻게 되냐면 이 사이클이 보이거든요. 한눈에. 봐봐요. 비트 이 사이클에 제 추세 지표를 넣는다. 그러면 어떻게 해석을 할 수가 있냐. 비트코인은 불장이 사실 이때 끝난 거예요. 25년 3월. 2025년 2월 3월에 추세지표 이탈하면서 불장을 끝났다라고 해석을 할 수가 있고요. 이때가 노벨빙이거든요. 비트랑 골드를 나눈 차트로 보면 사실 비트는 이미 사이클이 끝났다. 이미 시즌 종료가 나고 있는 상태다라고 해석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 여기서 제가 장기 이평을 한번 켜볼게요. 이게 장기 이평, 주봉 이평인데 이걸 보시면 지금 이게 초록색 선이 365주 이평이거든요. 1년선. 근데 이 사이클의 저점은 여기서 나왔어요. 항상 365주 이평, 365주 이평. 그리고 지금 비트 기준으로 365주 이평을 건들러 가고 있거든요. 일봉으로 좀 보여드리면 대략적으로 비트 기준으로 한 0.9%? 한 1% 더 빠지면 거의 이제 시즌 저점에 다 와갑니다. 비트 같은 경우에. 그래서 사실 비트는 지금 가격만 봤을 때는 막 5만 달러 갈 것 같잖아요. 근데 저는 안 가고 현재 부근에서 어느 정도 뭐 70K, 80K, 70에서 80 여기서 바닥 다지다가 비트골드 차트 기준으로 이제 올라가는 흐름이 이렇게 만들어질 거라고 보고 있거든요. 근데 여기서 더 긍정적인 거는 비트골드 차트가 지금 비트랑 다르게 계속해서 이렇게 삼각수렴을 만들고 있잖아요. 좀 깔끔하게 볼게요. 이렇게 꽉 에너지 응축하고 있죠. 여기서 어디선가 딱 저점 잡을 거고, 꽉 에너지 응축하고 나서 어느 순간 이렇게 뚫을 때 1차, 2차, 3차에서 페이크 나왔고 이제 4차 이거 뚫을 때 얘는 폭발적으로 가가지고 이제 거의 한 개당 뭐 5억, 10억 이렇게 가는 시대가 열릴 차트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너무 막 비트에 물리신 분들은 사실 물렸다고 생각하지 말고 계속 사면 될 것 같아요. 비트는. 저도 이제 수익금 같은 경우에는 생활비 빼고 다 비트 현물을 계속 사고 있거든요. 이 비트골드 차트 보면서. 근데 이제 비트골드 차트가 저는 장기 이평 닿을 때마다 비중을 계속 늘리면서 사고 있어요. 이 이평들 닿을 때마다. 그래서 너무 막 걱정을 안 하셔도 된다. 비트 같은 경우에. 이렇게 딱 보면 지금 딱 지지 자리잖아요. 그래서 비트는 너무 가격에 신경 쓰지 말고 이미 이제 시즌 저점에 다 와가고 있기 때문에 너무 이제 걱정 말고 계속 모아가도 괜찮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비트를 제가 골드로 나눴잖아요. 그럼 여기서 이더를 골드로 나눠볼 생각도 할 수가 있겠죠. 응용력이 좋으신 분들은. 그럼 여기서 또 이더 골드 차트를 한번 분석을 해볼게요. 근데 이건 직접 해보시는 게 좋아요. 여기서 어떤 인사이트를 얻을 수가 있죠? 이더 골드 차트 기준으로 0.49짜리가 항상 바닥이었다 라는 걸 볼 수가 있죠. 0.49. 그리고 심지어 이거 이탈할 가능성 적죠. 왜냐면 1차, 2차, 3차기 때문에 0.49 오면 배팅을 해야겠죠. 근데 0.49는 사실 이더리움 기준으로 몇 프로 빠져야 돼? 한 25% 빠져야 돼요. 그럼 이더리움 지금 가격이 얼마죠? 25% 빠져야 되면 2100짜리. 대충 한 이더리움 2000달러 오면 이제 저점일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그럼 만약에 이더리움 2000에 와. 그러면 딱 역캐숄 자리잖아요. 역캐숄이 만들어질 수 있는 자리. 여기서 바닥이 다져진다고 하면 폭등이 나왔을 때 이제 대세 상승이 나오겠죠. 이더리움 하나에 이제 2천만 원 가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자리를 너무 막 걱정할 필요는 없다. 이런 게 차트의 묘미예요. 차트 모르면 이런 거 막 가격 빠질 때마다 이제 내가 보고 있던 막 블록체인의 미래가 암울해지는 것 같고 이런데 차트만 보면 이제 걱정할 건 별로 없다. 단기적으로 제 이 가로선을 왜 체크했냐면 이 0.6짜리 0.6을 과거로 돌아가 보면 이게 무슨 자리냐.
이제 시즌 저점, 2022년 시즌 저점을 잡았을 때 계속 반등이 나왔던 자리거든요. 이더골드 차트 기준으로 0.62, 여기서 저점 말아 올렸고 여기서 올렸고 여기서 올렸고, 그래서 이더골드 기준으로 0.6짜리가 오면 또 단기적으로 매수세가 들어올 확률이 매우 높다. 이더리움 기준으로 한 8%, 9% 빠지는 자리죠. 그럼 이더리움이 9% 빠진다고 하면 얼마죠? 전저점 이탈 안 해요. 안 하네. 한 2600달러? 한 이 꼬리 채우는 선에서 조정이 마무리되고 올라갈 가능성도 있다. 이 정도 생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게 이더골드 차트라는 게 골드 시세가 올라가면 이더리움 하락폭은 더 줄어들겠죠? 그래서 골드 시세에 따라 달라지기 때문에 계속 보셔야 됩니다. 계속 가격을 추적을 해야 되고요. 그럼 여기서 이제 하나 더 진도를 나아가면 진짜, 진짜 센스 있는 사람은 이제 나스닥이랑 골드를 나눠볼 생각도 하겠죠? 여기까지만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나스닥 ticker가 NDX고 골드 ticker 그냥 골드 치면 되거든요. 그럼 나스닥이랑 골드랑 나눠봐. 그럼 이제 나스닥이 과연 골드보다 아웃퍼폼을 할 수 있는지 이걸 한번 볼 수가 있는데, 딱 차트만 보면 어떻죠? 이것도 저번에 보여드린 거긴 한데 딱 차트만 보면 나스닥 골드 차트 기준 나스닥 골드, 이게 올라간다는 건 나스닥이 강세라는 거고 내려간다는 건 골드가 강세라는 거잖아요. 근데 지금은 딱 봐도 뭔가 상승 추세가 깨지고 이제 하락 추세가 뭔가 시작된 것 같은 느낌이 들죠. 그러면 금이 더 강세일 확률이 높다라고 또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근데 여기서 또 이제 너무 차트만 보면 안 되는 게 또 인사이트가 있어야 돼요. 여기서 빠진 이유는 뭐죠? 금이 폭등을 했다기보다는 나스닥이 폭락을 해서 이런 흐름이 나온 거고, 지금 흐름은 나스닥이 폭락을 했다기보다는 골드가 너무 많이 올라서 이렇게 이런 흐름이 나온 거거든요. 그래서 막 이 차트, 이 나스닥 골드 차트 상승 추세 무너진 거 보고 나스닥 이제 대세 상승장 끝났다 이렇게 해석을 하는 게 아니라 그러면 나스닥도 오르고 골드도 오르는데 골드가 그냥 더 올라가는 장세가 나올 수 있겠다, 뭐 이런 식으로 분석을 또 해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거는 이제 여러분들이 직접 한번 해보시면 좋고요. 오늘 영상이 좀 길어졌는데 좀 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